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 미국 하버드의 저명한 교수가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그는 한국을 무시하는 중국 교수를 향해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주장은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죠. 결국 그의 주장에 중국 교수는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는 한국의 어떤 놀라운 진실을 유엔 포럼에서 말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뚝뚝 묻어났어요. 아버지를 따라 제네바의 웅장한 유엔 건물로 들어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하린입니다. 중요한 국제회의에 참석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죠. 한국 외교관인 아버지가 마침내 당신의 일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시는 날이었죠. 하린아, 조용히 관찰만 하렴. 큰 회의실 뒷자리에 앉으며 아버지가 속삭였어요. 이곳은 유엔 글로벌 이니셔티브 포럼이야. 전 세계 전문가들이 기술과 혁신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회의실은 거대했어요. 유자형으로 배열된 긴 테이블들. 각 자리마다 다른 나라의 국기가 세워져 있었고 정장 차림에 중요해 보이는 사람들이 휴대폰과 노트북을 확인하고 있었답니다. 언제 시작하나요? 휴대폰으로 시간을 확인하며 물었어요. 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곧 시작이야. 오늘 주 연사는 중국의 왕리 교수님이셔. 기술 발전에 대해 강연하실 거야. 그때 앞쪽의 여성이 마이크를 두드렸어요. 신사 숙녀 여러분, 유엔 글로벌 이니셔티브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베이징 기술대학의 왕리 교수님의 기조 발표로 시작하겠습니다. 모두가 정중하게 박수를 쳤죠. 왕 교수가 시작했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중국이 어떻게 기술 혁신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지 논의하겠습니다. 다음 십오 분 동안 왕 교수는 인상적인 숫자들로 가득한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중국은 백만 개의 오지 기지국을 건설했답니다. 인공지능에 천삼백억 달러를 투자했죠. 삼만 팔천 킬로미터의 고속철도 건설하고 다른 어떤 나라보다 많은 전기차를 생산했어요. 통계가 나올 때마다 그의 가슴은 더욱 부풀어 오르는 듯 했습니다. 열심히 메모하며 정보를 따라가려 노력하고 있었죠. 그때 갑자기 왕 교수의 어조가 바뀌었어요. 이제 이러한 성과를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봅시다. 세계 지도가 나타난 새 슬라이드를 클릭하며 말했습니다. 레이저 포인터가 동아시아를 돌다가 한반도에서 멈췄어요. 왕 교수가 킥킥거렸고 끔찍하게도 청중 중 몇몇도 함께 웃었답니다. 괜찮은 휴대폰과 티비가 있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건 그저 과장된 미디어 플레이죠. 그런 작은 나라가 어떻게 기술 강대국과 경쟁할 수 있겠습니까? 부끄러움과 분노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아버지를 힐끗 보았습니다. 우리 조국을 변호하기 위해 일어서실 거라 기대했지만 그의 얼굴은 완벽하게 평온했죠. 외교관의 가면을 단단히 쓰고 계셨답니다.
왕 교수가 작은 막대로 표시된 한국 차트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한국의 몇 안 되는 성과는 아시아 기술 발전의 한 조각에 불과합니다. 거의 사십 분 동안 그는 발표를 계속하며 산업 생산량을 비교할 때마다 한국을 그 작은 반도라고 반복해서 언급했어요. 결론적으로 미래는 그에 맞게 혁신할 수 있는 국가들의 것입니다. 기술에서는 규모가 중요하며 중국이 이 분야에서 가진 이점을 누구도 넘을 수 없습니다. 그가 마치자 박수 소리가 회의실에 가득 찼어요. 사회자가 연단으로 돌아와 시계를 확인했죠. 왕 교수님, 포괄적인 발표 감사합니다. 이 세션을 마무리하기 전에 오 분 정도 시간이 남았네요. 간단한 의견이나 질문 있으십니까? 한 남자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렸어요. 괜찮다면 제가 반론하고 싶습니다. 사회자는 망설이며 다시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교수님. 그 남자가 일어서며 말했어요. 스미스입니다. 엠아이티 국제정책연구소의 마이클 스미스. 삼 분만 주십시오. 스미스 교수가 마이크를 조정하는 동안 숨을 죽였어요. 그는 침착해 보였지만 결연한 표정이었습니다. 왜 미국인 교수가 한국을 변호할까요? 스미스 교수가 왕 교수에게 정중히 고개를 끄덕이며 시작했어요. 중국의 기술 발전에 관한 인상적인 통계를 큰 관심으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방금 들은 한국에 대한 몇 가지 오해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군요. 어쩌면 우리는 한 나라의 기술 선진화가 무엇인지 재고해봐야 할 겁니다. 단순히 영토의 크기일까요? 인구수? 아니면 그 기술이 모든 시민에게 가능케 하는 삶의 질일까요? 전에 국제포럼에서 한국을 이렇게 변호한 사람은 없었어요. 특히 한국인이 아닌 사람이요. 왕 교수님이 그 작은 반도라고 무시한 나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미스가 말했어요. 한 단어 한 단어마다 그의 목소리는 더 강해졌답니다. 기술이 달성해야 할 기본적인 목표부터 시작해보죠. 인간의 삶을 개선하는 것. 스미스 교수가 태블릿을 두드리자 뒤에 큰 화면이 서울의 거리 풍경을 보여주었어요. 서울에서는 시민들이 끓이지 않고도 수돗물을 직접 마십니다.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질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수처리 시설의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 방송으로 완전한 투명성을 보장하죠. 스미스 교수가 화면을 넘겨 병원을 보여주었어요. 오천만 한국 시민 모두가 건강보험 혜택을 받습니다. 심지어 외국인 방문객들도 이 포용적인 시스템 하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케이티엑스 고속열차는 지연율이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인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이것들은 기본적인 편의시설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얼마나 많은 국가들이 기본 인프라에서 이 수준의 접근성과 신뢰성을 주장할 수 있을까요? 주변을 둘러보니 여러 대표들이 몸을 앞으로 기울이고 있었어요. 분명히 관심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 스미스 교수는 이제 막 열을 올리기 시작했고 방 안의 에너지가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이제 이 작은 나라가 두각을 나타내는 핵심 기술 산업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스미스가 왕 교수가 경멸적으로 사용했던 표현을 강조하며 말했어요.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디알에이엠, 삼성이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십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죠. 그건 한 작은 나라에서 나온 세계 시장의 거의 사분의 삼입니다. 자부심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삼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일하셨고 항상 그들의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하셨지만 여기 전 세계 앞에서 그것이 언급되는 것을 듣자 뭔가 달랐답니다. 이제 왕 교수의 미소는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는 미간을 찌푸리고 있었고 청중 중 여러 기술 산업 대표들이 서로 시선을 교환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중국 전기차의 절반 이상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온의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심지어 테슬라 상하이 공장도 한국 배터리에 의존하고 있죠. 그리고 첨단 에이아이 시스템 구동에 필수적인 최신 고대역폭 메모리칩. 오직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만이 이를 전 세계적으로 대량 생산하고 있어요. 미국도 중국도 일본도 어떤 다른 나라도 이 규모의 능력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방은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특허. 삼성전자는 오 년 연속 미국 특허 등록 이 위를 차지했고 차세대 메모리 기술 특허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미스 교수가 시계를 확인했어요. 벌써 시간의 절반이 지났네요. 그런데 저는 껍데기만 소개했을 뿐입니다. 그는 신속하게 다음 요점으로 넘어갔어요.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여성들은 새벽 이 시에도 혼자 두려움 없이 걸을 수 있죠. 의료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구급차는 평균 칠 분 내에 도착하고 시민들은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응급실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미스는 빠르지만 명확하게 요점을 전달했어요. 한국은 인터넷 속도에서 세계 일 위입니다. 오지는 지하철 전체 시스템에서 작동하죠. 칠십 대 이상 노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며 놀라울 정도로 낮은 디지털 격차를 보여줍니다.
공공 와이파이, 지하철, 버스, 공원, 도서관을 아우르는 오만 개 이상의 접속 포인트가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의 대표자들 얼굴을 살펴봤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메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왕 교수도 비웃음을 멈추고 열심히 듣고 있었죠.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K방역은 혁신적인 접촉 추적 시스템, 드라이브스루 검사소, 치료시설로 세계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그 무서웠던 날들을 기억했지만 한국이 얼마나 빨리 적응했는지도 기억났어요. 학교는 하룻밤 사이에 온라인 학습으로 전환했고 우리 모두는 휴대폰으로 근처 확진자 소식을 정기적으로 받았답니다. 스미스 교수가 야간에 한강 사진을 보여주며 계속했어요. 한강의 모든 다리에는 자살 시도자를 즉시 감지하고 구조할 수 있는 긴급 전화와 버튼이 있습니다. 이런 기술과 인도주의적 관심의 조화가 한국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스미스가 새 슬라이드로 넘겼어요. 비티에스, 블랙핑크, 오징어 게임의 장면들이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한국의 문화적 영향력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한국의 문화 콘텐츠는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았어요. 케이팝 그룹들은 전 세계 스타디움을 가득 채우죠. 한국어 학습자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글로벌 트렌드와 인식을 형성하는 소프트 파워죠. 스미스 교수는 이제 탄력을 받고 있었어요. 국제 구호 활동에서 한국은 터키 지진, 동일본 대지진 같은 전 세계 재난 현장에 신속하게 구조팀을 파견합니다. 그들은 망설임 없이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죠. 그는 오렌지색 유니폼을 입고 지진 피해자들을 돕는 한국 구조대원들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유엔 평화유지활동. 한국은 의료 지원과 시설 건설을 제공하며 아시아 국가 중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방은 완전히 조용했어요. 모두가 스미스 교수의 모든 말에 집중하고 있었죠. 사회자조차 시간 제한을 잊어버렸답니다. 회의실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고 있었죠. 갑자기 한 남자가 일어섰어요. 그 앞에 국기로 보아 독일에서 온 분이었습니다. 제가 한마디 덧붙여도 될까요? 우리 자동차 엔지니어들은 수년간 한국 전기차 부품을 역설계하며 그 효율성을 따라잡으려 노력해왔습니다. 그곳에서 일어나는 혁신은 정말 놀랍습니다. 믿을 수 없었어요. 다른 나라들이 우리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다니요? 일본 국기가 앞에 놓인 여성이 말을 이었어요. 우리 정부는 최근 서울의 디지털 공공서비스 시스템을 연구하기 위해 팀을 파견했습니다. 도쿄에는 아직 그런 것이 없거든요. 더 많은 대표들이 한국 혁신에 대한 그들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어요. 프랑스 대표는 그들이 새로운 의료 앱을 한국의 것을 모델로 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대표는 한국의 교육기술에 대한 그들의 존경심을 언급했죠. 놀라움으로 방을 둘러봤어요. 이전에 왕 교수의 경멸적인 발언에 웃었던 사람들이 이제는 한국에 대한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답니다. 가장 충격적인 순간이 다음에 찾아왔어요. 왕 교수가 손을 들었습니다. 사회자는 놀란 표정으로 그에게 발언 기회를 주었죠. 왕이 천천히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에서는 이전의 자신감이 사라졌더군요. 인정해야겠습니다. 저는 한국을 과소평가했습니다. 방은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아무도 이를 예상하지 못했죠. 마침내 시계를 확인한 사회자는 충격받은 듯 했어요. 스미스 교수님, 모두를 대신해 말하자면 이것은 정말 깨달음을 주는 시간이었네요. 스미스는 감사의 뜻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회자가 일어섰어요. 이것은 정말 눈을 뜨게 하는 논의였습니다. 오늘 발표조차 하지 않았던 한 나라가 우리 대화의 중심이 되었네요. 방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손이 아플 때까지 박수쳤고 부끄러움 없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처음으로 내가 태어난 곳에 대해 진정으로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했답니다. 사람들이 점심시간을 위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여러 나라에서 온 대표들이 아버지에게 다가와 명함을 건네고 질문하는 모습을 봤어요. 한국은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더 이상 손짓 한 번으로 무시될 수 있는 그 작은 반도가 아니었답니다. 모두가 점심식당으로 이동하는 동안 저는 의자에 붙어 있었어요. 방금 일어난 일을 여전히 받아들이고 있었답니다. 아버지가 부드럽게 제 어깨를 두드렸죠. 배고프니? 그가 물었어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음식은 제 머릿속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았어요. 아빠, 오늘 일 때문에 뭔가 실제로 변할까요? 카페테리아로 걸어가며 물었습니다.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하셨어요. 국제적 의견은 하룻밤 사이에 바뀌지 않아, 하리나. 하지만 이런 순간들이 중요하지. 오늘 씨앗이 심어졌단다. 카페테리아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보통 이런 행사에서는 각국 대표들이 자국이나 가까운 동맹국 사람들과 어울리죠. 하지만 오늘은 모두가 한국 대표단과 함께 앉고 싶어 했답니다. 아버지의 테이블이 독일, 프랑스, 일본, 심지어 중국 대표들로 가득 차는 모습을 놀라움 속에 지켜봤어요. 저는 몇몇 보좌관들과 젊은 대표들과 함께 작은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제 나이 또래의 영국 여성이 옆 의자로 미끄러져 왔어요. 안녕, 난 엠마야. 내 어머니는 영국 기술부에서 일하셔. 아까 꽤 대단한 순간이었지, 그렇지 않니? 여전히 약간 멍한 느낌으로 대답했어요. 응. 그중 어떤 것도 예상하지 못했어. 엠마가 말했죠.
한국에 가본 적이 없어. 실제로는 어때? 스미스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놀라운 시스템들이 정말이니? 서울에서의 일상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교통카드로 지하철을 이용하는 방법, 거의 일흔 살이 다 되어가는 할머니가 휴대폰으로 진료 예약을 확인하는 방법, 공부 모임 후 밤늦게 집에 걸어갈 때 친구들과 저는 걱정하지 않는다는 것. 말하면서 제가 항상 당연시 여겼던 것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깨달았답니다. 내가 말을 마치자 엠마가 말했어요. 정말 대단하네. 우리 기술부가 실제로 다음 달에 서울 방문을 계획하고 있어. 너희 디지털 공공서비스 시스템을 연구하고 싶대. 미소 짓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럼 서울에서 만날지도 모르겠네. 오후 세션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연사들이 기술 리더를 언급할 때 한국은 이제 망설임 없이 포함되었어요. 패널 토론 중에는 디지털 시민권과 기술 윤리에 대한 한국의 접근 방식이 따라야 할 예시로 언급되었답니다. 그날 포럼이 끝난 후 아버지와 호텔로 걸어갔어요. 제네바의 거리는 저녁빛 속에 아름다웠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그 회의실에 있었죠. 갑자기 말했어요. 스미스 교수님은 어떻게 한국에 대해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을까요? 한국인은 아니잖아요. 아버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객원 교수로 몇 년 지냈어. 국제연구 프로젝트에서 그의 이름을 알아봤단다. 저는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저녁 식사에 초대하거나 그럴 수 있을까요? 아버지가 미소 지었죠. 이미 했단다. 내일 저녁에 우리와 함께 하실 거야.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제가 녹화한 영상을 소셜미디어 계정에 올렸답니다. 누군가 유엔 포럼에서 한국을 무시하려 했을 때 벌어진 일을 보세요 라고 썼어요. 아마 몇몇 친구들이 볼 거라 생각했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제 영상이 하룻밤 사이에 바이럴이 된 것을 발견했어요. 수십만 뷰를 기록했고 뉴스 사이트에 공유되고 있었으며 여러 언어로 자막이 붙어 있었답니다. 제 휴대폰에는 친구들과 낯선 사람들로부터의 알림이 끊임없이 울려댔어요. 하린아, 무슨 일을 한 거니? 아버지가 놀란 눈으로 자신의 휴대폰을 보며 물었어요. 그냥 영상을 공유했을 뿐이에요. 설렘과 걱정이 섞인 기분으로 말했죠. 제가 실수한 건가요? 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어요. 나쁜 건 아니고 그냥 예상보다 일이 커졌구나. 스위스 주재 한국 대사관에서 어제 포럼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는 매체들의 전화를 받고 있다더구나. 포럼 둘째 날은 더욱 놀라웠어요.
도착했을 때 밖에는 실제로 뉴스 카메라가 있었답니다. 안에서는 사회자가 직접 상황에 대해 언급했어요. 어제의 교류가 온라인에서 꽤 많은 관심을 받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 포럼에서 진정한 대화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날의 세션 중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미래 기술 프로젝트를 논의할 때 여러 국가가 한국과의 협력을 제안했답니다. 왕 교수가 이끄는 중국 대표단은 한국 파트너들과 지속 가능한 배터리 기술에 대한 공동 연구 이니셔티브를 제안했어요. 그날 저녁, 우리 호텔 근처의 작은 스위스 레스토랑에서 스미스 교수님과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직접 만나보니 그는 친절하고 겸손했어요. 자리에 앉으며 말했어요. 한국을 위해 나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미소 지었죠. 감사할 필요 없어요. 단지 오해가 남아있게 할 수 없었을 뿐입니다. 저는 궁금해서 물었어요. 하지만 왜요? 선생님은 한국인이 아니잖아요. 그가 대답했어요. 진실은 국적에 얽매이지 않아요. 서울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아버지의 씨앗이 심어졌다는 예측을 확인해주는 이메일을 받았어요. 우리 학교가 기술 혁신에 관한 국제 청소년 포럼에 참여하도록 초대받았답니다. 중국과 여러 다른 나라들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초대장에는 특별히 한국의 인간 중심 기술 개발의 모범적인 모델이 언급되어 있었어요. 제 영상은 계속 퍼져나가 결국 전 세계적으로 천만 뷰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해외에 살고 있는 한국 학생들로부터 그들의 유산에 자부심을 느끼게 해준 순간을 공유해줘서 고맙다는 메시지를 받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가장 의미 있는 변화는 개인적인 것이었습니다. 내 나라를 새로운 시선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주변의 기술과 시스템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그것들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는지 이해하며 감사하게 되었답니다. 작은 거인이라는 블로그를 시작해 일상을 더 좋게 만드는 한국의 혁신에 대해 기록했어요. 몇 달 안에 제 블로그는 서른 개국의 독자들이 읽고 자원봉사자들에 의해 열두 개 언어로 번역되었답니다. 캐나다의 한 선생님은 그녀의 수업에서 사회적 선을 위한 기술 적용법을 배우기 위해 제 블로그를 활용한다고 말해주셨어요. 다음 유엔 글로벌 이니셔티브 포럼은 육 개월 후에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이 그저 포함된 것이 아니라 인간 목적을 위한 기술에 관한 개막 패널을 이끌도록 초대받았어요. 청중석에 앉아 한국 패널이 시작되는 것을 지켜보며 왕 교수의 경멸적인 아, 그 작은 나라 발언을 떠올렸어요. 이제 같은 사람이 한국 연사들이 시민을 위한 기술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는 동안 존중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사회자는 이전 포럼에서는 불가능해 보였을 말로 세션을 시작했어요. 오늘 우리는 기술적 발전과 인간 존엄성이 함께 성장할 수 있음을 보여준 국가. 혁신이 시민을 위해 봉사하는 한국에서 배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육 개월 전 스미스 교수의 마무리 발언을 생각하며 혼자 미소 지었어요. 한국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많은 도전 과제가 있죠. 하지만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시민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것이 국가의 진정한 위상을 측정하는 척도가 아닐까요? 때로는 가장 작은 순간이 가장 큰 변화를 만들어내요. 진실을 말하는 한 사람에 의해서 세상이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사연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사연에 대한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